그러니까 이제 핵심은 뭐냐면 이 치아를 넣었을 때 입술이 얼마나 잘 따라가느냐, 이게 사실 핵심이거든요. 돌출입 교정이 잘 되려면. 근데 이제 문제는 치아가 움직일 때 입술이 따라 들어가는 그 비율이 개인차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. 어떤 분들은 치아가 움직일 때 입술이 많이 따라 들어가고요. 어떤 분들은 별로 안 따라가요. 그러면은 사실은 이를 뭐 엄청 넣는데도 입술은 별 차이가 없는 분들도 있는 거죠. 이 두 개 케이스를 한번 보시면 이 오른쪽에 있는 분 보시면 이 초록색에서 빨간색으로 치아가 이렇게 들어갈 때 입술이 어때요? 많이 따라 들어가죠. 거의 치아가 움직인 것만큼 입술이 들어가는데, 반면에 왼쪽에 있는 분 한번 보시면 이분도 치아는 비슷하게 들어가잖아요. 오른쪽 분하고 이렇게 들어가는데, 근데 입술이 거의 안 들어가죠. 그러니까 똑같이 치아를 교정으로 넣어도 돌출입 교정 효과가 이분은 크지만 이분은 사실 별로 없는 거죠. 그래서 이분 두 분을 이제 중첩한 거를 비교를 이제 이미지로 해보면 오른쪽 분은 이 초록색에서 빨간색으로 들어갈 때 입술이 들어가는 양이 요만큼인 거죠. 굉장히 많죠. 윗입술, 아랫입술 다 많이 들어가잖아요. 근데 이 왼쪽 분 보시면 치아가 윗니는 이만큼, 아랫니는 이만큼 들어가는데 입술은 사실 거의 변화가 없죠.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돌출입 교정으로 사실은 효과 보기가 쉽지 않은 분들인 거예요.